한박씨 님이 님이 알도기 마시.
<laughs>
그래.
어, 머리.
비아키스의 욕망이
어,
아,
짙어지고 있네.
아,
욕망을 극복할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두었으니 이것을 활용해 비아키스의 욕망을 이겨내게.
웨이가 패, 말하다가 패턴 때문에 끊겼어.
왜 설명 중이잖아.
D, D, D.
신이가 제육하지? 내가 졌네?
어, 뭐?
내가 할까? 카운터?
여기가 아니었네?
뭐.
그는, 비트는 비아키스 처음 거 치는 거 아니?
그래, 그래.
두 번째 거 쳐야 돼.
그러니까 이거 처음 거 못 치겠네.
아, 처음 거 진짜 운 좋은 거 아니라 뭐. 지금 여기서 비벼 항상. 이간 받게.
아이, 아이,
아, 나 사겠는데.
와, 오천만 아,
나머진 채우면 안 돼요.
누가 아래
그래.
세리님하고 누가
내가 아래 할게. 이제 안, 사-
그래봤자 액트임.
신이가 불러 안 헷갈리게.
아니.
십이, 삼, 오, 칠, 삼,
오, 삼,
삼, 삼,
삼, 삼,
삼, 삼, 삼, 삼. 응. 아래 여섯 시밖에 안 나왔어.
일,
깜짝 놀래.
삼, 삼, 삼,
뭐?
삼, 삼?
삼, 삼, 삼.
삼, 삼 금지인데.
이거 아니야?
오목 얘기하는 듯.
B.
십이.
<laughs> 대신 그렇게 때리게 된다니깐요?
아니, 이게 되는 직업만.
아, 그러니까 저 이거 간악도 그게 됨.
아니, 이근님은 아까 좀 타이밍이 카운터.
무슨 소리예요?
카운터 뭐야? 쳤어?
쳤어, 쳤어, 쳤어.
타이밍이 근데 내가 이 번이라서 그랬지.
했으면 안 됐지.
아, B, 음,
안 돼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
가자.
똥 옆에다 빼고 와.
체리니까, 요, 어, 누나, 빨빨빨. 체리님인 줄. 꼬꾸로 띵동. 응, 오늘 발탄 버스 못하겠다.
내일 해요.
내일은
그래야 돼.
나에게 집중해.
오늘, 오늘 쿠쿠도 못 가겠다.
아, 너무 졸리다.
쿠크는 갈 수 있을 듯.
아니죠, 제 말은, 저는 따로 공방 가는 거 말하는 거죠.
쿠크는 갈만하지 않나? 오늘 때는?
일, 이 주 존재. <laughs> 안 돼. 일, 이 주 해야 되지.
설마.
야, 여섯 시간 첫 주였나? 두 번째 주였나? 버스를 여섯 시간 했다고? 그러면 환불하고 막
일단 오.
그거 참아주는 손님이, 참아주는 손님 내 더 되나?
사슬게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요.
아, 아니.
네, 웃기긴 해요.
채우고, 피 안 나게 채우고.
어, 세운다고?
왜 맞아 걸었네?
나온다. 여기. 첫 번째 피해 넘어지지 마. 안 박. 박.
이제
아니, 이그님, 이그님, 이그님.
내가, 내- 내가 배신이라서 그래. 배신 띠 터져서. 배신이라서 그랬어요, 방금. 그, 저 매용, 아니, 저 매용 먼저
자, 결과로 보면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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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안 터졌으면 됐어.
걸렸으면 그거,
우리는 항상 결과론이잖아.
우리 항상 결과로 간다.
그거 일부러 낼라도 아껴놨어. 그래서
오, 나 걸려, 나 걸려, 나 걸려, 나 걸려, 나 걸려.
어, 여기 여기 건슬 조심해. 여기 조심해야 돼. 나이스.
일,
내가 둘 다 맞췄다.
서터 안 되겠다.
일사 이 피했다.
나이스, 나이스. 좋았고.
사실 기공사는 야구 스포츠에 가깝지 않았습니다.
야키스는 매혹이 제일 무섭다고, 오로드한테.
볼 수 있나?
없는 것 같은데?
보이, 보이, 보이.
어, 밑에 있다.
내려가자, 바로.
밑에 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위로 가자.
이리 와, 이리
아,
여기 안 할게. 지금
오케이, 오케이. 메두사 나오면 그냥 시정 써.
뭐, 메두사는 상관없을 것 같아. 찍은 대로 가야 돼.
어, 치, 어, 여기 있으면 돼, 여기 있으면 돼.
어때?
세 시로 갈 준비. 이거 끝나면 세 시로.
게이지 조심, 게이지 조심, 게이지 조심.
세 시, 세 시.
어차피, 어차피 가야 돼.
까고.
근데 오늘 이거
이그님이 쓰고.
알아요.
아래, 아래 더 깨본다고 하지 않았음?
아?
사인 떴다.
뭐라고요?
그러니까 사인 떴다길래 위에는 웨이로 깨고 아래는
지금, 아야, 그럴래 했는데, 그냥 시정을 쓰기로 해서, 그거 다 갈갈,
아, 그건 그냥 시정 쓰면 되는 문제여서 굳이
그거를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졌어. 또 그렇게 하려면 두 명이 게이지 관리해야 되는데?
어렵게 할 필요 없.
여기로.
위로, 위로. 굳이 어렵게 할 필요 없잖아요.
그럼 그럼?
어차피 시정 쓸 거면, 아, 시정 쓰는 게 낫지.
맞아.
뒤, 알아서 하세요.
이, 일, 저만.
이 나만.
이, 갔다, 갔다.
읍이다, 네, 읍이다. 이제 채워야 돼. 지금, 이감 좀 비벼.
오, 제리 연구 좀 했네. 깔끔한데?
그럼 그럼.
여기 밟으면 안 돼. 음.
카운터.
카운터요.
컸어?
쳤다.
나이스.
우리 딜 교체 좀 해야 돼. 좀 때릴 것 같아.
어, 이제 딜 그만. 어, 똥 나왔다.
맞다, 맞다.
그냥 딜해.
들어가자.
채우고 딜하자, 채우고.
똥, 똥 게이지 채우고. 팔십 퍼센트 채워놔, 팔십 퍼센트.
찍는 거, 찍는 거. 바드 쪽이 역으로.
오케이. 팍, 팍, 팍.
밖이야? 오케이.
피해요.
아.
됐어?
아니, 그냥, 그냥 버튼 쓰다가 좀 꼈다고.
아, 묶여가지고.
달갈. 맞으면 안 돼. 대신님 피하고.
아.
체린이 걸렸.
안 돼.
<laughs> 잘 가고.
체린님 어디야?
여섯 시 아니야?
우리 위.
아니야, 체린 여덟 시 아니야. 나, 내가, 내가 여기 같이 깰게.
아, 일단 한 시.
제가 여기 할게, 제가 여기 할게.
네, 체린님 그 대충 그쪽에 해요.
내가 여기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그쪽에 알았지.
어, 있네, 있네.
아니야, 아니야, 내가, 내가, 내가 살렸어, 살렸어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밖에
아, 다 했나? 다 했나?
아, 아니야, 이거, 이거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 열한 시, 열한 시.
맨 위에, 맨 위에, 맨 위에.
필요해?
다, 에, 어.
나, 나 이거, 이거 매혹, 나 매혹.
아, 진정해, 진정해.
매혹, 매혹.
풀어줄게, 풀어줄게. 풀었어, 풀었어.
네, 미안. 어, 저거 위에 거 풀어준다고?
괜찮아, 괜찮아.
풀고 하고 하고.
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아, 십일 맞다,
대신님,
오케이.
까비.
비트여서 살았다.
아. <laughs>
체리님 같이 왔다가 맞아가지고. <laughs> 아유,
지워줄라니까 갑자기 때려버리네.
어쩔 수 없지. 아, 그리고 이게 워로드가 위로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서 공습 다 원체밥 먹으신 거 아니지? 달갈 비트 잘 채워놨고. 그래, 비트 따라갑시다.
볼 수 있어, 볼 수 있어.
비트 따라갑시다.
가운데로 와.
우리 이제 채우면 안 돼.
여기 아래로, 아래로.
아래로, 대각 아래로.
대각 아래로, 대각 아래로.
속박이에요, 님들.
또 잘 피하고.
어, 나만 써줄게.
피하고. 우리 채우면 안 돼.
갔어, 갔어. 고래 갔어.
갔어, 갔어, 갔어.
고래 갔어.
삼 초.
딸기요, 피하시고. 아, 씨발. 아야, 이 정도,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.
오기까지는 괜찮아.
여기까지는 괜찮아.
카운터.
카운터인데, 중간이야, 중간이야. 카운터 아니야.
내가 한시.
내가 여기.
아니야, 내가 이거 너 아껴.
그래라. 여기, 저기.
오케이.
예, 게이지 이뻐요. 찍은 대로 가요.
오, 쉣.
한번 시-, 시원하게 변신하던가.
어, 역시 구분이야.
나한테 맞아 죽던가.
이게 맞아?
디, 디.
이, 이.
그죠.
일, 이.
그때 점프 쓰면은 좋아요. 안 돼, 좀 더 까자. 까자.
에바, 에바, 에바.
체력 훨씬 더 많이 깎아야 돼. 우리 안 쎄, 그렇게까지.
똥, 똥 빼고.
패턴 말해줘요.
그거 똑박똑박.
물기, 물기, 물기. 잘 피해, 잘 피해.
속박, 속박, 속박.
바닥 잘 피하고. 한 번 더.
우리 자, 사칭 원거리 기붕이 좀 때려주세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기붕님 뒤 좀.
어, 현타이.
대신님 조심, 대신님 조심.
난동 안 피우게 스킬 다 빼는 중. 패턴 보고 깔 거야. 카운터 치면.
피해요.
가자, 가자. 먹어, 먹어, 먹어.
잘갈.
갈기, 갈기, 갈기.
아, 멀리서, 멀리 있으면 안 맞아.
빡.
나 한 대 맞고.
죽여.
다섯 줄이에요.
죽여.
나이스.
등 뒤로.
지금 이거 우리는 무력 넣었다가 한 번씩 빨려 들어가요. 조심해요.
네, 알아요. 그래서 방금 뒤로 한 번 뺐다.
어, 방금 빨려 들어갈 뻔했어. 많이 했을 뻔.
아,
네. 금방 전설 먹었다고? 킹받네.
어.
감사합니다.
나는 밥 먹는 방.
확인은. 제아키스 카드 좋겠다.